공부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안 오른다고요? 그 이유 단 하나예요. 당신은 듣기만 하는 학생이기 때문입니다. 상위권 학생들의 공통점은 단순합니다. 그들은 수업 시간마다 질문을 합니다. 질문은 단순한 모름이 아니라 이해를 완성시키는 행동이에요. 질문을 던지는 순간 머리가 멈추지 않습니다. 왜 그렇지? 라는 생각이 생기고 그 순간부터 지식이 내 것으로 전환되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조용히 듣기만 하는 학생은 지식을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으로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결국 시험장에서 헷갈리고 성적은 그대로죠. 질문은 공부의 끝이 아니라 공부의 시작입니다. 질문을 통해 선생님은 당신 수준에 맞는 설명을 해주고 그 피드백이 쌓이면서 실력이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공부는 많이 듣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묻는 용기에서 달라집니다. 조용한 학생보다 묻는 학생이 더 빨리 성장합니다. 질문하지 않으면 평범함에 머무릅니다. 오늘 수업에서 꼭 하나라도 물어보세요. 그 한 번의 질문이 당신의 성적을 바꿀 겁니다.